북방의 괴산봉 기슭에서 시작되어 천엄의 산악 태고의 밀림을 꿰뚫고 감돌아 흐르는 오랑천. 천연수림으로 뒤덮였던 이 오랑천 상류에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가 펼친 웅대한 설계도 따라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향해 과감히 전진해가는 우리 국가 우리 인민의 옥센 투쟁 기상을 과시하며 북방의 대동력기지 오랑천 발전소가 노동당 시대를 대표하는 기념비적 창조물로 훌륭히 일떠섰습니다. 오랑천 발전소는 위대한 수령님들의 숭고한 애국염원, 강국염원을 받들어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발전기를 열어나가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불면불위의 노고와 헌신에 의하여 일떠선 노동당 시대의 기념비적 창조물입니다.
나라의 기관 공업이 집중되어 있는 우리 함경북도의 날로 높아가는 전력수요 문제를 푸시려고 삼복철 강경군의 귀중한 시간을 내시어 멀고 험한 오랑천 발전소 건설장에 찾아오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전당, 전국, 전민이 총동원돼서 위대한 수령님들이 간곡한 유는 발전소 건설을 최단 기간에 다고쳐 끝낼 때 대한 가업을 제시하시고 필요한 모든 대책을 다 세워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앞으로 작전을 잘 해가지고 오랑천 발전소 건설을 빨리 다고쳐 끝내야 한다고 하시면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오랑천 발전소 건설을 다고쳐 끝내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교훈을 빛나게 관철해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는 오랑천 상류에 위치한 광덕지구. 바로 여기서 여역 변경식 대규모 수력발전소인 오랑천 발전소의 마지막 공사 대상인 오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오랑천 발전소 건설장을 찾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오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도 동시에 내밀어야 한다고 군민협동작전으로 발전소 건설을 내밀기 위한 구체적인 대책까지 다 세워주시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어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이었습니다. 당시 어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에 앞서 중시한 문제 하나는 도로공사였다고 합니다. 그것은 어랑천 삼 호 발전소가 건설되게 될 광덕지구는 어랑천 발전소 건설장 쪽으로 거리가 제일 멀고 산세가 험한 무인지경의 천연수림지대였기 때문입니다. 이 중요하고도 어려운 도로공사를 맡아 나선 것은 군인 건설자들이었습니다. 당중앙의 명령을 받들고 어랑천 발전소 건설장에 달려나온 군인 건설자들은 진격의 기수 선봉대가 되어 당의 요구라면 천만산악도 단숨에 또 옮기는 혁명강군의 기질과 본때를 남김없이 과시했습니다.
험한 계곡에 도로를 내고 가설을 전개하고 언제 기초로 파고 이렇게 할 때까지는 군인건설자들이 그 노력적 성과가 컸다고 생각합니다. 군인건설자들이 일 년이라는 이런 짧은 기간에 이 거대한 도로공사와 준비건설을 그만큼 앞당겨주고 자극갱 굴진을 시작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동에 올라와서 굴진을 시작해가지고 하다 나니까 아홉 달이라는 짧은 기간에 기본 건설 공사를 끝내는 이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조국보위도 사회주의 건설도 우리가 다 맡자. 조국의 새로운 재부를 마련하기 위한 투쟁에서 인민군대가 선구자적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이 하나의 일념을 안고 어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의 진경로를 열어나간 군인 건설자들. 이들의 위훈의 자옥은 오늘도 광덕지구의 험한 산발들마다에 역력히 아로새겨져 있습니다. 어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은 본격적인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당시에 불리한 겨울철 조건에서 어랑천 발전소 건설 지휘조가 정한 초타격 방향은 물길굴 공사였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타산하기 전에 당의 준과업을 놓고 무조건 수행해야 한다는 관점에서 일정 계획도 면밀히 세워졌습니다. 광덕원제 건설장에서도 본격적인 원제 공사에 진입했습니다. 북방의 강추위와 변덕스러운 날씨 조건에서도 기종기 조립과 콘크리트 타입, 암반 굴착을 동시에 내밀면서 공사 속도를 높여나간 청진 금속건설연합기업소의 건설자들과 군인 건설자들.
자재보장을 위해 경성역에서부터 발전소 건설장까지 백수십 리에 달하는 운행길. 그것도 직선길이 아니라 구배가 심하고 경사가 급한 산길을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간 운전수들. 이들의 모습은 전화의 날 싸우는 고지에 포탄을 실어 나르던 전시 수송전사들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공사 실적이 더욱 높아지는 가운데 물길굴 공사장에서 물길굴 관통에 장쾌한 폭음이 연이어 터져나왔습니다. 발전기실 공사장에서도 혁신의 기상이 세차게 나래쳤습니다. 단 한순간의 침체나 답보도 허용할 수 없다는 비상한 자각을 안고 군민협동작전으로 발전기실 하부 콘크리트 치기를 두 달 남짓한 짧은 기간에 결속한 군인건설자들과 부령수력발전건설사업소의 건설자들. 군인건설자들의 불굴의 정신력과 무한한 헌신성 희생성에 고무된 함경북도 건설자들은 그들과 서로 어깨를 엮고 보폭을 맞추며 공사를 힘있게 밀고 나갔습니다. 불의에 들이닥친 태풍이 오랑천 삼호발전소 건설장을 휩쓸었습니다. 공도건재 건설장은 폐허로 변했고 도로와 다리들이 파괴됐습니다. 태풍으로 인한 시련과 난관은 오랑천 삼호발전소 건설의 엄중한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발전소 건설자들은 낙심하고 주저앉은 것이 아니라 백배, 천배의 힘과 용기로 떨쳐 일어났습니다. 난관이 막아선다고 되돌아가고 조건이 어렵다고 물러서겠는가? 당정책 관철의 길에서는 단 한치도 물러설 수 없다. 이것이 건설자들의 가슴마다에서 분출된 신념의 맹세였습니다.
그때 우리 그 피해 상황이 그야말로 그대로 말하면 말할 형편이 못 됐습니다. 예? 우리 침실도 변변히 없었고 다 떠내려가고, 그다음에 이 혼합장, 뭐 파쇄장, 선별장, 설비들이 우선 기중기 다 물에 침수되어 나니까 설비를 당장 돌릴 형편도 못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뭐야 침실을 꾸리는 데가 먼저가 아니라 설비를 먼저 복구하고 공사에 먼저 진입했습니다.
태풍 피해로 공사가 중단되느냐 마느냐 하는 심각한 위로에 놓였을 때도 당중앙의 원제 완공의 보고를 올리겠다는 굳은 결심을 안고 우리 건설자들은 총돌격했습니다.
만나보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하고 소박한 사람들. 난관과 시련이 겹쳐들면 들수록 오히려 더 무섭게 들고 일어나 기적을 창조하고야 마는 것이 다름 아닌 어랑천 발전소 건설자들이었습니다. 어랑천 발전소를 시대의 기념비로 당중앙 결사옹의의 성벽으로 일도 세우자. 이런 충성의 열도들이 합쳐져 충성의 팔십 일 전투기간 오랑천 삼 호 발전소 건설장에서는 물길굴 타입공사와 송전선 공사가 완료되었으며 광도구 원제가 거창하게 일떠섰습니다.
원래 강덕원제 위치는 학신덕천하고 어랑천의 합수목에 건설되기로 원래 계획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공사를 시작했다는데 그 암반이 나쁘고 지반 기초가 나쁘고 그 다음에 공사량이 많이 무는 것과 관련해서 다시 언제 위치를 아래 탐사하고 여기 위치다 잡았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보다시피 그 요 골짜기가 좁고 양쪽에 암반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공사 그만큼 속도로 빨리 했고 자재를 적게 먹었고.
이 원제 콘크리트 타입에서 기본은 자갈 에, 립도 보장과 함께 에, 혼화물 배합비 공정을 어떻게 지키는가에 따라서 혼화물의 질이 담보되고 수밀 구조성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강덕원제 건설을 맡은 청진금속건설연합기업소에서는 자동 계량식 혼화물 계통을 완성하여 원제 콘크리트 타입의 속도와 질을 원만히 보장하였습니다.
이렇게 발전소 건설자들은 원지 타입의 속도와 함께 질보장에도 응당한 관심을 돌렸다고 합니다. 드디어 광도건제 쌓기의 종지부를 찍는다고 말할 수 있는 가배수로 타입이 성과적으로 결석됐습니다.
가배수를 밀폐하는 문제는 언제 물을 제대로 담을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그래 이거 마지막 가배수를 밀폐하자니까 이미 갈수기가 지나고 시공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술자 노동자들과 이 거듭되는 협의를 계속했습니다. 역시 대중은 선생이었습니다. 이 대중의 그 기발한 착상에 의해서 이 가배수 앞에 우리가 그 인위적인 장애물을 형성하고서는 폭포를 형성해 줌으로써 안에 오물을 말끔히 밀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
광도건재에서부터 발전기실까지 산줄기를 꿰지르며 뻗어나간 수천 미터 구간의 물길굴 공사가 완공됐습니다. 이들의 발걸음에 발맞추어 대한중기계 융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이 생산한 수력발전기 측과 타빈 측, 작업 날개를 비롯한 마지막 발전 설비들도 연이어 도착했습니다. 이에 맞게 역량과 수단을 총동원해서 발전 설비 운반과 발전기 조립을 최단 기간 내에 끝내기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취해졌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전시 수송전사들의 투쟁정신을 본받아 낮과 밤이 따로 없이 매일 수백 리 험한 경길을 오르내린 대형 화물자동차 운전수들. 발전기 조립에 기여한 이들의 노력적 위훈도 대건설 전역에 바로 새겨져 있습니다.
경성서부터 발전기실까지만 놓고 봐도 구비가 너무 많아서 한 번 들어왔던 운전수들도 한 번 들어갔다는 두 번 다시 들어오기를 주저한 게는 우리 수송전사들이 맡겨진 임무를 간철할 때만이 오랑천 발전 건설이 완공이 분할이라는 걸 명심하고 수송전사들은 매일 달리고 있습니다.
발전기 조립을 맡은 단위의 일꾼들과 건설자들도 서로의 창조적 지혜를 합쳐가며 발전기 조립을 힘있게 다그쳤습니다.
강도건조와 물길굴이 다 완공됐다 해도 마지막에는 발전기 설비 조립이 다 끝나야지만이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발전 설비 조립과 함께 압력 철관의 철판이 도착하는 즉시로 제작과 조립을 다 같이 내밀려고 합니다.
흐르는 분과 초가 창조와 위훈으로 이어진 발전소 건설장. 단순히 원진을 쌓아가는 건설장이 아니었습니다. 당중앙을 결사옹위할 성세를 쌓아가는 전투장이고 당의 구상과 결심은 곧 실천이라는 의지를 더욱 가다듬게 하는 신념의 학교였습니다. 건설자들의 헌신적 노력으로 발전소 완공의 날은 하루하루 앞당겨졌습니다.
어랑천 지구의 심심산중에 파량원제, 창포원제, 광덕원제와 능력이 큰 계단식 발전소들로 이루어진 우리식의 대규모 수력발전소 건설이 완공됨으로써 나라의 긴장한 전력 문제를 해결하고 함경북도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서 진일보를 이룩할 수 있는 새로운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요리 없는 도전과 난관 속에서도 자립의 기둥을 더욱 옥석같이 박으며 솟아난 어랑천 발전소. 북부지구에 또 하나의 대동력 기지가 일도섬으로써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두리에 천겹 만겹의 성세를 이룬 국민 대단결이 있는 한 그 어떤 경란이 닥쳐와도 못해낼 일이 없다는 것이 다시 한번 뚜렷이 실증됐습니다. 비단 어랑천 발전소 건설만이 아니었습니다. 나라의 전력 문제 해결을 위하여 온갖 노고와 심혈을 다 바치고 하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높은 뜻을 받들어 함흥청년 일 호 발전소, 구장청년 이 호 발전소가 일도선 것을 비롯하여 전국 도처에서 중소형 발전소 건설이 힘있게 벌어져 수만 킬로와트의 전력을 더 생산할 수 있는 확고한 전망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위대한 시대에는 위대한 기적이 창조되기 마련입니다. 수령의 유훈과 당정책을 삶과 투쟁의 좌명으로 간직하고 그 관철을 위한 진군길에 순결한 양심과 애국의 더운 피와 땀을 아낌없이 바치며 무한한 헌신성과 희생성을 발휘한 어랑천 발전소 건설자들의 충성과 위훈은 사회주의 새 승리를 향한 전인민족 대진군의 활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민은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도리에 더욱 굳게 뭉쳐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향해 힘차게 나아감으로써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애국염원 강국염원을 기어이 실현하고야 말 것입니다.